이거 사기 아닙니까? 사기 맞죠?
아, 진짜 사기 같죠?
네.
근데 윤희 씨는 그렇게 속아서 총 7번이나 티켓값을 중복 입금했다고 합니다.
네. 3천만 원이요. 공연한 가수보다 더 많이 챙겨간 걸 수도 있어요.
맞아요. 예, 팬들의 간절한 마음을 이용해서 팬의 돈은 물론이고 국회 통쾌!
상쾌, 통쾌.
국회의 숨은 이야기를 속 시원하게 전해드리는 토크쇼 국회상쾌통쾌 스토리텔러 박하윤.
국회 이야기와 법 이야기를 낱낱이 파헤쳐드리는 국회 파일러 손수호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첫 번째 이야기는 BTS를 너무나도 사랑했던 김윤희 씨의 이야기입니다. 27세 평범한 직장인인 윤희 씨는 BTS 데뷔 시절부터 지금까지 10년 넘게 BTS를 좋아해온 팬이라서 공연, 팬미팅, 사인회, 행사 때마다 찾아다녔고요. 국내는 물론이고 일본과 동남아, 미국 공연까지도 원정을 가서 봤다고 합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BTS 콘서트 티켓 구하기 하늘의 별 따기잖아요. 그래서 티켓팅을 할 때 윤희 씨 가족, 친구, 사촌, 팔촌, 온갖 지인을 동원해서 예매를 했는데 예매창이 오픈을 하면 딱 순식간에 매진이 되는 게 많으니까 예매 실패한 적도 꽤 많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오랜만에 BTS 서울 공연이 열릴 거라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윤희 씨는 그 공연이 너무 가고 싶어서 큰 맘을 먹고 SNS에서 본 아옮 업체에 공연 티켓을 의뢰했습니다.
아옴 업체요? 그게 뭐예요, 그게?
이 아이디 옮기기 업체의 줄임말이 아옮 업체인데요. 콘서트 티켓은 암표를 방지하고자 티켓에 적힌 이름과 신분증 이름이 같아야만 콘서트장에 입장이 가능하게 해놓은 데가 많거든요. 그래서 아옴 업체에 티켓팅을 의뢰하면요, 이 아옴 업체가 제3의 아이디로 콘서트 좌석을 예매합니다. 그런 다음에 윤희 씨 같은 의뢰자에게 며칠, 몇 시, 몇 분에 티켓 예매한 거 취소할 테니까 그 취소표를 네 아이디로 잡아라.
<laughs>
이렇게 해서 서로 이야기를 한 후에 의뢰자가 그 취소표를 구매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아옴 업체에서 의뢰자의 아이디, 비번을 받아서 아옴의 티켓팅까지 다 처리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돈만 받고 안 주면 어떡하냐 이런 생각이 들고, 애초에 업체가 좀 비싼 수수료를 좀 요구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 콘서트 티켓이 10에서 20만 원 선인데 그거와 별도로 윤희 씨가 이 아옴 업체의 의뢰비로 30만 원이나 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러면 공연 비용보다 이게 의뢰비가 더 큰 거면 이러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네요.
맞아요. 근데 아옴 업체가 말한 시각에 예매 사이트 들어가서 예매 취소표를 잡으려고 하니까 분명 이 포도알이 하나 보였었는데 눈 한번 깜빡하고 나니까 사라진 거예요.
아니 그러면은 아옴 업체가 처음부터 거짓말한 건 아니고 실제로 좌석을 잡아놨는데 그럼 그 사이에 누군가 이걸 가져간 겁니까?
네. 네, 어이없게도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윤희 씨가 아옮 업체에 이거 어떡하냐 메시지를 보냈더니 이 업체가 적반하장으로 손이 느린 네 탓이다. 우리가 그 표 잡으려고 얼마나 애썼는데 환불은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한 거죠. 그래도 윤희 씨가 표 좀 다시 구할 수 없겠냐라고 계속 물어보니까 이 아옮 업체가 윤희 씨 아이디를 차단해버렸다고 합니다.
야, 아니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아옴업체가 수수료만 받고 그냥 먹튀를 한 거잖아요.
네.
그리고 게다가 매크로로 표를 잡았으면 그거 자체도 또 이제 그 불법이고, 그러면 이거 신고는 했나요?
신고를 못했다고 합니다. 일단 잘못된 경로로 암표 티켓을 구하려고 한 거였고 그 업체에 대해서는 계좌 말고 아는 정보가 없잖아요.
아하. 그렇죠.
또 뭐 30만 원이면 신고하기 애매한 금액이다라고 느껴지셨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다가 BTS 멤버들이 군에 가기 전에 완전체로 마지막 콘서트가 열린다는 걸 본 거예요.
야.
그때 마침 친구가 믿을 만한 대리 티켓팅 업자가 있으니까 거기에 의뢰해서 티켓팅을 해보라고 추천을 해줬대요.
자, 대리 티켓팅이면은 아까 아홉이랑 좀 다른 거잖아요.
네. 네네네.
그러면
대리 티켓팅, 일명 댈티라고도 불리는데요.
댈티.
네.
네.
윤희 씨 친구가 자기도 그 댈티 업자를 통해서 NCT 콘서트 VIP석 티켓 예매에 성공을 한 적이 있다고 그 사기꾼 아옴 업체와는 질적으로 다르니까 믿어봐라.
음. 어. 아. 예.
이 댈티 업자한테는 선지급금 수수료 5만 원만 내면 된다고 했대요. 윤희 씨는 조금 불안하기는 했지만 마지막 콘서트를 놓칠 수는 없다라는 생각에 결국 그 업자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것도 사실 아무리 친구가 성공한 사례가 있다 하더라도 수수료를 선지급한 다음에 정말 그 업자가 표를 구해줄지는 아무것도 보장이 안 됩니다.
네. 아니 근데 이번에는 댈티 업자가 원하는 VIP석 티켓 예매에 성공했다고 메시지가 온 거예요.
네, 네, 네. 어. 오, 그럼 다행이죠. 네.
네, 성공한 예매권도 보여줬는데 다만 기술적 문제가 생겨서 윤희 씨가 아닌 다른 아이디로 예매해서 아옴의 티켓팅까지 다 알아서 처리를 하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어허. 네. 어. 어허.
너무 신이 나서 윤희 씨는 댈티 업자가 요청한 날에 티켓값을 바로 입금을 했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톡이 왔다고 해요.
네. 뭐라고요?
여기 윤희 씨가 댈티 업자하고 톡을 한 내용인데 변호사님하고 제가 한 번씩 읽어볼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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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럴까요? 네. 네, 국회 델티입니다. 김윤희 씨 티켓값 아직 안 들어왔는데요.
그럴 리가요. 저 입금했는데요.
아, 이게 그 전산 오류가 생긴 것 같으니까 빨리 다시 입금해 주세요. 그리고 나중에 이거 다 확인되면은요, 티켓값에서 오버된 거 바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오버된 금액 돌려주시는 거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다시 입금했어요.
아, 아니 그런데 이거 좀 보세요. 안 들어왔거든요. 이거 계속해서 전산 오류 좀 되는 것 같으니까 한 번만 다시 입금해 주세요. 제가 이제 해외 출장 가는데요. 그 전에 이거 다 아이디로 옮기고 결제해야 되니까요. 빨리 좀 보내주세요.
근데 왜 입금이 안 되는지 이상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거 이 대화 흐름과 내용을 볼 때 이거 사기 아닙니까? 내용 보면 사기 맞죠?
아, 진짜 사기 같죠?
네.
근데 윤희 씨는 그렇게 속아서 총 7번이나 티켓값을 중복 입금했다고 합니다.
네. 7번이요? 이런 똑같은 수법으로 전산 오류다, 입금해라.
네.
야, 사실 이렇게 누군가 속이려고 작정을 하면은 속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해요.
맞아요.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사실 뭐 한두 번, 뭐 두세 번 이 정도면은 몰라도 이렇게까지 여러 번을 눈치를 못 챘다는 것도 참 안타까운 일이네요.
맞아요. 알고 보니 윤희 씨의 친구처럼 이 댈티 업자한테 초기에 의뢰한 사람들 몇몇 건은 정상적으로 처리를 해줘서 팬들 사이에서 양심적인 업자라고 입소문나는 광고 효과를 노렸나 봐요. 그리고 나서는 본색을 드러내면서 대부분의 의뢰자에게 뭐 전산 오류니 뭐니 하면서 다시 입금을 하라고 사기를 친 거죠. 이 업자에 따른 피해자가 수십 명이고요. 피해 금액은 무려 3천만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3천만 원이요? 공연한 가수보다 더 많이 챙겨간 걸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나마 이거는 약과입니다. 이 암표 사기로 수많은 피해자를 낳으면서 6억 8천만 원이나 수취했다 적발된 조직도 있었는데요.
예. 어우.
이 댈티 업자가 의뢰인의 아이디 그리고 주민번호를 받아서 그 이름으로 소액 대출을 할 위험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야, 이 정도면 진짜 뭐 별별 돈까지 없는 것까지 다 빼먹은 거네요.
맞습니다. 예, 팬들의 간절한 마음을 이용해서 팬의 돈은 물론이고 영혼까지 탈탈 털어버리는 암표 사건 이야기는요. 안타깝게도 지금도 어디선가 벌어지는 현재 진행형 사건입니다. 저도 어머니가 임영웅 씨를 너무나도 좋아하셔서 효도 티켓팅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네.
이게 뭐 1초가 뭡니까? 거의 0.00001초 만에 티켓이 매진되어 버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비싼 암표라도 좀 구하고 싶어 하시는 그런 팬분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사실 공연뿐만 아니라 스포츠 경기도 표 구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특히 손흥민 선수가 활약하는 영국 축구 경기라든지 우리나라에서도 뭐 야구 경기, 또 제가 고문 변호사라 있는 K리그, 네, 인천 유나이티드 경기 등등등 표 구하기가 더 어려워졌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 정도인데 스포츠 팬으로서 국회 입법조사처가 이런 조사를 했습니다. 온라인 암표 매매 규제 강화의 필요성과 향후 과제. 자, 이 보고서를 보면은요, 콘서트 티켓뿐만 아니라 롤드컵 아시죠? 예, 경기, 예, 게임 롤드컵 결승전 암표가 300만 원에 거래된 적이 있고요.
알죠, 알죠.
네, 또 프로야구, 프로축구 암표 이런 다양한 문화 스포츠 행사에서도 암표가 계속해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암표가요, 우리나라의 문제인 것만은 아니에요. 전 세계적으로도 계속 극성이거든요. 특히 블랙핑크. 예, 블랙핑크 대만 콘서트 암표값이 놀라지 마십시오.
블랙핑크.
1,700만 원이었다. 네, 와, 그리고요, 중국 이제 가수 겸 배우죠, 주걸륜.
네.
이 콘서트 티켓은요, 3천만 원까지 올라갔다.
진짜 억소리가 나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실제 윤희 씨처럼 암표 피해를 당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신고하는 절차가 있어요. 대중문화예술종합정보시스템에 온라인 암표 신고 게시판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프로스포츠 온라인 암표 신고센터가 있습니다. 여기에 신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암표도 결국은 어떤 티켓 판매자가 온라인으로 판매한 경우가 많잖아요. 여기에 또 티켓 예매처에 문의를 해도 되는데요.
네.
근데 사실 제가 방법이 있다고 지금 말씀은 드렸습니다만 이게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으로 은밀하게 거래되다 보니까 이게 신고를 해도 즉각적인 유효한 조치가 이루어지는 게 그렇게 아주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놀랍게도요, 이 가수나 또 이 가수의 소속사들이 암표를 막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어요. 특히 임영웅 씨의 소속사는요, 예매창을 모니터링 해가지고 이거 의심된다? 이걸 찾아내서 이거를 취소해버리기도 했고요. 또 아이유, 네, 아이유도 이거 암표 거래 이거 제보한 사람에게 티켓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신고를 유도하기도 했고요. 자, 그리고 가수 장범준 씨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정말 아주 초강수를 뒀는데요. 아예 예매를 전부 다 없던 걸로 취소해버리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가수들이 직접 해결하라고 두기도 어렵고 또 가수들이 또 완벽하게 해결하기도 또 어려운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와, 가수들이 직접 발벗고 나섰다는 건데 이게 사실 법적으로 규제가 불가능할까요?
네. 법적으로 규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법률이 이 암표를 이제 규제하고 있는데요. 우선 경범죄 처벌법이 있어요. 가벼운 범죄를 처벌하는 그런 법률이죠. 또 그뿐만 아니라 정보통신망법이 있는데요. 이거는 인터넷 등을 이용한 것을 두루두루 규제하는 건데 여기에 해당될 수도 있습니다. 또 공연법이 있고 또 가장 일반적인 법률인 형법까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 법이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네, 하지만 이거 암표 관련해가지고 이 법 하나만 있으면 확 다 해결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네, 많은데요.
충분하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충분해 보이긴 하는데 왜 충분하지 않을까요?
네네.
어째서일까요?
네, 우선 경범죄처벌법을 먼저 보겠는데요. 오프라인에서 암표를 거래하다가 적발되면은 처벌하고 있어요. 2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과료입니다.
아니, 이러면 사실 암표상은 걸려도 그냥 벌금 내면 되지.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계속 암표를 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니, 한 장만 팔아도 이거보다 더 많이 벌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막기가 좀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요.
이 경범죄처벌법의 이 암표 관련 규정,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이 경범죄처벌법 자체는 50년대에 만들어진 법이고요. 자, 법 조항이 이렇습니다. 흥행장, 경기장, 역, 나루터. 네, 그 밖에 정해진 장소에서 이제 요금을 받고 입장시키는 장소예요. 여기에서 웃돈 받고 표를 되판 사람을 처벌한다, 이런 거거든요.
하지만 다른 법도 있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좀 알아보죠. 우선 정보통신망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공연법이 있고요. 또 형법에는 또 업무방해죄가 있어요. 그리고 특히 공연법을 개정했습니다. 2024년 3월부터요. 이 개정된 공연법이 시행되거든요. 그래서 문제의 이 매크로를 이용한 이 티켓 부정 판매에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근데 암표상이 이 매크로를 이용해서 티켓을 구매를 했는지 안 했는지 이거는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사실 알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laughs> 사실 알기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매크로를 이용한 범죄가 이어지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있어요. 지금 이 공연법을 개정한 거잖아요.
네.
그렇다면은 매크로 이용해서 하는 거 잡으면 처벌할 수 있다. 그런데 문제는 공연에 대해서만 적용된다는 겁니다. 팬미팅. 공연이 아닙니다. 우리 법상, 공연법상. 그리고 또 영화 시사회 이런 것도 이게 빠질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다양한 문화행사가 공연이 아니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새로 만든 규정 좀 뭔가 부족한 부분은 여전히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현재로서는 이 온라인 암표상을 온전히 잡아내서 처벌하기는 어렵다라고 판단이 드는데 이 암세포 같은 암표를 뿌리 뽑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암표라는 게 누군가 원하니까 생기는 겁니다.
그렇죠.
네, 수요가 있으니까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윤희 씨처럼 팬들이 암표 거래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아야 된다. 보고 싶지만 정말 진정한 팬이라면 해가 되는 이런 암표를 사지 않아야 된다. 이런 인식이 좀 정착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보고서 있잖아요. 국회 입법조사처의 보고서. 여기에서도 암표 근절 방안을 제시하고 있어요. 이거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네.
우선 첫 번째, 이 경범죄처벌법 규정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온라인 공간도 포함을 시키면 돼요. 네. 범위가 확 넓어지거든요. 자, 이런 개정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의견도 담겨 있고요. 매크로 사용을 잡아내는 게 어렵다고 했잖아요. 그렇다면은 이거 실시간으로 감시할 수 있는 그런 제도와 인력을 보강하자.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현장의 의견을 고려해가지고 암표 매매에 대해서 민관 협력조사 이루고 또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공조까지 이루어져야 된다.
네.
이런 종합적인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외국 사례가 있는데요.
네.
자, 얼마 전이에요. 브라질에서 암표 거래 시에 티켓 정가의 최대 100배에 달하는 이런 벌금을 물리는 테일러 스위프트법.
미국 그 가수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발의가 된 건데요. 이 법안을 발의한 사람이 브라질 상파울루 하원 의원이거든요. 네, 시몬 마르케토라는 사람인데요. 이 의원의 이 11살 자녀가 학교에서 와, 이 테일러 스위프트의 공연 암표 이야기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자녀로부터 전해 듣고 와, 이렇게 어린아이들까지 암표 얘기를 할 정도면은 이거 문제 심각하다. 이거 해결을 해야 된다. 자, 이런 요청을 받고 이런 법안을 발의하게 된 건데요.
사실 굉장히 좀 강한 이런 조치가 필요하기도 하거든요.
네. 만약 이 법이 통과되어가지고 브라질 암표상이 정가 10만 원 표를 100장 암표로 팔았다고 치면은 와, 이게 얼마예요?
네. 네. 얼마죠? <laughs> 바로 계산이 저도 잘 안 되는데, 네, 암산으로 잘 안 되나요?
한 10억?
10억? 아, 계산해보니까 맞네요. 네, 10억, 네, 10억.
맞나요?
아니, 좀 무서운데요?
와. 그러니까요. 이게 너무 어마어마하게 벌금을 때리는 건데.
네네네. 네, 네.
근데 그동안의 암표상을 생각하면 조금은 통쾌하다?
네.
<laughs> 라는 생각도 드네요.
아, 네, 네.
네, 명쾌하게 법과 국회에 대해서 알려주신 국회 파일럿 손수호 변호사님과 함께한 국회 상쾌 통쾌가 어느덧 마칠 시간인데요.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네.
오늘 첫 녹화 어떠셨나요?
또 국회에서 이제 일을 하는 거니까 굉장히 딱딱할 것 같았고 좀 어려운 내용이 아니었을까라는 걱정이 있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오늘 내용 굉장히 좀 흥미롭고 특히 아까 말씀해 주신 그런 사례들 있잖아요. 와, 한 번 들으면 잊기 힘들 것 같습니다.
맞아요. 나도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오늘 방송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이 혹할 만한 핫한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